트래비스 스콧 (Travis Scott)은 그의 새 앨범 "유토피아(Utopia)"를 발표했습니다. 스콧은 원래 기자 피라미드 (Pyramids of Giza)에서 열린 콘서트에서 이 앨범의 신곡들을 공연할 계획이었지만 "복잡한 제작 문제" 7월 26일 취소되었습니다. 이 쇼는 여전히 일정이 변경되고 있지만 지금까지 날짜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앨범의 게스트 협업으로는 비욘세(Beyoncé)가 "Delresto Echoes"를, 드레이크(Drake)는 "Meltdown"을, My Eyes (마이 아이즈)는 SZA My Eyes를 협업했습니다. SZA와 퓨처 미래는 Telekinesis (텔레키네시스)에 출연하고, 키드 쿠디 (Kid Cudi는 "Modern Jam(모던 잼)"에서 공동 제작한 "Loove(루브) 다프트 펑크(Daft Punk)의 Guy-Manuel de Home(마누엘 드 홈-크리스토)에 출연합니다. 위켄드 (Weeknd)와 Swae Lee(스웨 리)는 Circus Maximus (서커스 맥시무스)에 출연하고, 데이브 채펠(Dave Chappel)은 "Parasail" (파라세일)에 출연합니다. 이 앨범은 또한 제임스 블레이크(James Blake)와 카니예 웨스트(Kanye West)가 공을 세웠습니다. "유토피아" 이전에 스콧은 몇 곡의 신곡을 발표하고 Road to Utopia (로드 투 유토피아)라고 불리는 나이트클럽 레지던시를 시작하면서 앨범을 중단했습니다. 5명의 다른 감독들의 작품이 등장하는 Circus Maximus Circus라는 제목의 앨범의 동반 영화가 이번 주 초에 발표되었습니다. 이 앨범은 관중의 짝사랑으로 10명이 사망하고 수백 명의 부상을 입힌 휴스턴에서 그의 불행한 2021년 애스트로월드 페스티벌 ASTWORLD 페스터벌 이후 스콧의 첫 정규 앨범입니다.